요즘에 이렇게 칠판이 이렇게 잘 안 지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오래 사용하고 나니까 이 칠판이 굳어져서 이렇게 시커멓고 지저분해서 이제 칠판을 새로 바꾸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걸 또 버리기가 아까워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칠판을 깨끗하게 지어봤는데, 어떤 것이 칠판을 깨끗하게 만드는지를 이 시간에 시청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칠판이 안 지워져서 어, 슈퍼에서 또 파는 다목적 어, 주방세제, 또 무균 물때, 욕실 물때, 강력 제거 이런 걸로 또 뿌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음, 신나를 이렇게 제가 넣어놓은 거예요. 이 병에다가 이 신나도 뿌려 보겠습니다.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어떤 것이 어, 칠판을 깨끗하게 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먼저 다목적 세제 어, 뿌려보겠습니다. 예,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전혀 이렇게 지워지지가 않죠? 전혀 이렇게 효과가 없습니다. 이렇게 칠판을 깨끗하게 하기가 쉽지가 않죠? 이제 무균물때 삼 분 안에 욕실 물때 강력 제거 예, 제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것도 안 지워지죠? 예, 이것도 안 지워집니다. 음, 신나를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신나. 예, 이거는 신나입니다. 신나. 신나. 제가 이렇게 신나를 이렇게 뿌려봤습니다. 예, 신나도 잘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예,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아주 하얗게 잘 지워지죠? 아, 신기합니다. 그 어떤 것도 하얗게 안 지워지는데 이것은 이렇게 하얗게 지워지고 있군요. 바로 집에서 어, 쓰다 남은 치약입니다. 예, 저는 이렇게 페리오 치약으로 해봤는데요. 다른 치약도 아마 잘 될 것입니다. 이게 남은 치약으로 이렇게 칠판에 묵은 때를 닦으니까 너무나 잘 지워집니다. 시청자 여러분, 칠판이 너무 때가 굳어있다고 버리지 마시고 속상해하지 마시고 이렇게 가정에서 쓰다 둔 치약으로 닦으면 이렇게 깨끗하게 지워집니다. 이제 지워진 부분과 안 지워진 부분을 이렇게 구분해 보겠습니다. 너무 지저분하죠? 예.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치약이 이렇게 칠판도 깨끗하게 한다는 사실을 이 시간 알려드립니다. 좋은 정보죠? 좋은 정보면 좋아요, 구독 꼭 한번 눌러주세요.